자, 친구들 두 자릿수 곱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겠어요?
네 개.
네.
음.
이십삼 곱하기 이십이.
토끼 선생님 대체 뭐예요?
여기 나와있네. 다시. 이십삼 곱하기 이십이. 응?
응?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십삼이 두 개가 있고 또 이십삼이 이십 개가 있다는 뜻이야.
네?
네.
반말 쓰지 마세요.
그럼 여기까지 <laughs> 일어. 손바닥 대.
아!
안 아팠지?
아!
이십삼 곱하기 이십이야.
음.
그러면은 이십삼이 두 개 있다는 얘기지?
네.
그럼 이십삼 두 개면 몇 개야?
이십삼이 두 개? 잠깐, 사십.
너 몇 개야?
사십.
나!
어, 어.
사십육!
그래, 그럼 여기에
사십육에다가 뭘, 여기 이십 개 더하면, 음.
사십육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이게 두 개 일이잖아. 이십, 이걸 그냥, 이걸 해석을 하면 이십삼이 두 개 있고, 또 이십삼이 이백 개, 이십 개 있고, 이 얘기거든?
어, 이십 개.
그러면 이십삼이 이십 개 있으면 몇 개야?
이십삼이 이십 개? 잠깐.
음.
아니.
이십삼이 이십 개.
아, 이건,
아, 이십삼이 이십 개라.
이십, 이거는 이십삼이, 봐봐.
백,
이십삼이 이십 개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백삼십이
응. 응.
음, 오마야.
두 개 있다는 거랑 똑같은 얘기야.
아, 이백삼십이 개?
어, 왜냐면 이십 개라고 하는 거는 다시 얘를, 야, 봐봐.
아, 알겠다. 아, 뭔지 알겠다.
깜짝이야.
분해를 해보면 열 개짜리가 두 개 있는 거.
그러니까 나 이제 뭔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십삼이 열 개 있으면 이백삼십이야. 그런 이백삼십이 두 개 있다는 얘기거든.
뭔지 알겠어. 여기에서 이건 사십육인데 여기에는 영이 있어서 여기다 영을 하나 있어서 여기 두 개 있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거를 그냥 이, 외우려고 하지 말고 봐봐. 이십삼 곱하기 이십이야.
음,
어? 이게 아까 이십삼이 스무 개 있다는 얘기잖아.
음.
이거는 두 개가 있대. 십이, 십이, 이거 이십은
어, 잠깐만, 아빠. 대충은, 어, 아니, 아니, 곱하기는 할 수 있, 아니, 틀리긴 틀려도 대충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곱하기.
아니 정확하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걸 보면 이십삼, 이십삼이 스무 개 있다는 얘기 잘, 잘 들어. 이십삼이 스무 개 있다는 얘기는 이백삼십이 열 개 있다는 얘기, 두 개 있다는 얘기랑 똑같아.
음,
이해했어? 어?
음,
응.
어?
음.
이해 못한 것 같은데? 이해, 이해한 사람 손 들어봐. 문제 낼 거야. 틀리면 맞아.
응, 몇 대?
세게 두 대 맞을 거야. 이해한 사람만 손 들어. 아빠 얘기가.
응.
이해 안 된다고 안 되면?
안 들면 또 설명을 해야지. 빨리 선택해.
음, 음, 내가 설명을 했긴 했는데, 이, 어, 너무 좀 어려운 설명인 것 같아, 난. 좀, 대충은, 대충 할 수 있지만, 진짜로 못하겠어.
이거를 니네가 의심하겠지. 니네가 이걸 의심하겠지.
아니, 나도 솔직히 말해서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잘 안 되겠지. 어? 왜냐면 이게, 이게 같다는 얘기를 니네들이 이, 이해를 못하는 거잖아. 이십이랑, 어? 이백삼십 곱하기 이랑 이거랑 이게 같다는 거, 같다는 거거든.
음. 아, 잠깐만. 아니, 알긴 아는데 어떻게 계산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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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는 건, 아니, 일단 그런 설명은 나중에 하고 내가 말할 게 있는데, 아니, 아니, 어떻게 푸는지는 알아.
이십삼 곱하기 이게 같다는 건 알아? 어떻게 알아?
근데 어떻게 맞추냐가 난 궁금해 죽겠다고.
뭘 맞추는데?
막, 아, 아니, 두 자릿수, 아니, 내 말은, 아빠 이해가 잘 안 되겠지만, 아니, 내가 푸는 방법은 알지만, 푸는 방법이 자꾸만 틀리면 내가 그게 이상하다는 뜻인데. 아, 봐봐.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고, 그 다음 이쪽에서 이렇게 풀고, 또 이렇게 푸는 거잖아. 아, 그렇게 푸는데 자꾸만 틀려.
너는 곱하기가 아니고 더하기를 했잖아.
<laughs> 아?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 삼은 육.
이렇게 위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는데 곱하기를 해야 되는데 넌 더하기를 했잖아.
하는 거 아니야?
더하기.
근데 그렇게 기계적으로 계산하는 거는 중요하잖아.
아,
이거, 이걸 이해를 해야 돼.
아.
이게 지금 뭐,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이 곱하기 삼은 뭐야?
응, 그럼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이 뭐야?
나 뭔지 알아.
이게 무슨 뜻이야?
난 이게 같다는 뜻을 알아.
너 알아?
응.
이 곱하기 삼은 뭐야?
응,
이, 삼, 육이지?
육이지.
육, 육.
이게 무슨 의미냐면 두 개, 두 개 있는 게, 두 개씩 공이 있는 게 세 개가 있다는 얘기야.
오마야.
하나, 둘, 세 개. 두, 이봐, 이지.
응?
응.
하나, 둘, 두 개지. 이렇게 두 개씩 한 바구니에 공이 두 개가 있는 게 세 개가 있다는 뜻이야.
아, 두 개짜리가
그래서 총 공은
아,
세 개가 있다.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얘기거든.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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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시, 다시 해볼까?
아니, 그게 아니라 두 개짜리가, 아니, 바구니에 골프공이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해봐. 근데 바구니, 바구니 세 개가 있는데 그쪽에 두 개짜리가 있는데 그걸 총합치면 총 여섯 개니까, 어, 그걸, 어, 그걸 여, 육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를 세 번 더한 게 육이라 이 말인지.
맞아, 맞아, 맞아.
이를 세 번 더한 게 육이란 얘기지. 세 번 더한 게. 세 번을 더하는 이유는 세 번 있기 때문에 세 번을 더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똑같은 거, 이거랑.
아하! 뭔 뜻인지 알겠다. 원래 골, 어, 골프공이 두 개씩 있으니까, 어, 두 개를, 어, 한 바구니에 두 개씩을 넣어서 이렇게, 어, 총 두 바, 그 바구니에 세 개가 있다는 뜻.
그, 그런 바구니가 세 개가 있다는 얘기. 예, 어, 그 안에 그럼 총 골프공이 여섯 개 있다는 얘기야.
알겠다. 음.
어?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이랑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랑 똑같아.
이 곱하기 삼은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삼.
육이야, 육. 이, 이, 이거를 줄여서 표현한 게 이거라니까.
맞아. 과학자들은 막 많이 해서 하기 싫어하기 때문에 구구단을 만든 거래.
음.
음, 맞아.
이, 이가 하나, 둘, 세 개지.
응.
이거를 계속 쓰기 어렵잖아.
응.
이- 봐봐. 이, 이거를 봐봐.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잠깐만. 왜 그런지 알겠다.
아, 알겠어,
이
아!
알겠어.
더하기 이 더하 봐봐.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엄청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지.
이걸 여덟
어?
아, 이건!
개로 하면
이거를 잠 잠깐 잠깐 잠. 이거를 수, 이렇게 쓰는 거나 이 곱하기 팔 이렇게 쓰는 거나 똑같다고. 이거를 얘기하는 게 이거야. 근데 이- 길게 쓰기 힘드니까
너무 길어서 이렇게 짧게 해야 되는
아,
곱하기를 이렇게 쓴 거라고.
거구나.
아, 종이가, 어, 이- 그렇게 쓰면 종, 나중에 쓸, 어, 나중에 어떤, 어, 뭐, 그 종이에다가, 어, 너무 길어서 나중에 빈칸이 남지 않으니까 대신, 대신 이렇게 곱하기를 만든 거고, 곱하, 어, 곱하기가 너무 길면 안 되니까 그 다음 나누기를 만든 거구나.
음, 그러니까 만약에 누가 곱하기를 왜 만들었어요 라고 하면 더하기로 표현하기엔 너무 써야 될 게 많으니까 곱하기로 하는 거야. 봐봐.
맞아, 빈칸 안 남아.
이게 만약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여덟 개니까 이 정도인데 백 개라고 쳐.
어, 이,
이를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걸 이걸 계속 백 개를 써봐. 백 개. 그래서 이가 백 개 있으면 총 몇 개냐라고 했을 때 이거를 이렇게 길게 안 써도 된다고.
이 곱하기,
곱, 곱하기로 할 땐 이 곱하기 백 해서 계산을 하면은 이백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써도 돼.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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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음. 그럼 아까 아까 아빠가 이십삼 곱하기 이십이라고 했지.
응,
응.
이거 만약에 더하기로 풀면 어떻게 했냐면 이십삼 더하기 이십삼 더하기 이십삼 더하기 쭉쭉쭉 이거를 스물두 번을 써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걸 개, 아, 그러니까 그 스물두 번을 쓰는 게 이게 종이가 너무 아까우니까 이거 이 곱하기를
응.
귀찮잖아.
음,
만든 거야.
어,
맞아. 쓰기 귀찮아. 그러면 괜히 시간만 낭비해.
어, 시간 줄이려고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표현한 게 곱하기야. 이십삼 곱하기 이십이.
맞아. 그러니까,
어. 그러면 우리가 그럼 얘를 풀 때는 이걸 생각해야 되잖아.
응.
그러면 이십, 이십삼이 스물두 개가 있다구나, 있구나. 그러면 다시 여기에 이는 뭐? 이십삼이 두 개 있다는 얘기고, 여기에 있는 이는 뭐? 이십삼이 스무 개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십삼이 두 개 있으면 얼마?
이십삼이 두 개 있으면 사십육이었나?
사십육.
맞네.
그 다음에 이십삼이 이십 개 있으면
어, 그 사백육십이었나?
사백육십.
맞네.
걔네 두 개를 더하면 사백, 오백육이 나오는 거, 오백육. 그렇게 해서 곱하기를 푸는 거야.
음.
이해했어요? 시험 봐도 돼요? 시야, 시야 갔다 와서 시험 볼 거예요. 알겠어요?
만약 틀리면?
틀리면은